시트로엥은 11일 국제표준시험방식 WLTP 기준을 충족하는 새로운 변속기와 엔진을 장착한 2019년형 그랜드 C4 스페이스투어러 그랜드 C4 스페이스투어러를 출시한다고 밝혔다. 그랜드 C4 스페이스 투어러의 2019년형 모델은 8단 자동 변속기와 163마력의 2.0 BlueHDi 디젤 엔진, 15가지 주행 보조 시스템 기본 탑재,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는 등 주행 성능과 편의성을 강화했다. 여기에 차일드락 기능과 2열 차일드 커뮤니케이션 미러를 포함하는 차일드팩을 적용해 패밀리카로서의 상품성을 높였다. 2019년형 그랜드 C4 스페이스 투어러에 새로이 탑재된 8단 자동 변속기는 이전보다 편안하고 안정적인 주행감을 선사한다. 여기에 PSA 그룹의 선택적 환원 촉매 시스템 SCR과 디젤 매립자 필터 DPF가 기본 탑재되어 새로운 WLTP 기준을 충족하면서도 복합 연비 기준 12.3km/L의 높은 연료 효율성을 나타낸다. 그랜드 C4 스페이스 투어러에 탑재된 15가지의 주행 보조 시스템은 보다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을 지원한다. 저속 상황에서 전방의 추돌 상황을 미리 감지해 경고하고 경고 후에도 운전자가 이에 반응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차량을 제동하는 Active Safety Brake, Active Safety Brake, 차선 이탈 시 스티어링 휠에 능동적으로 개입, 현재 차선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는 이외에도 비상 충돌 경보 시스템, speed limit 인지 시스템, 운전자 주의 경고, 운전자 휴식 알림, Hill Start Assist, Intelligent Beam Headlight, 코너링 기능 포함 안개 등등이 포함되어 있다. 한불 모터스주 송승철 대표이사는 시트로엥이 추구하는 편안함과 다재다능함을 대표하는 그랜드 C4 스페이스 투어러가 새로운 변속기와 엔진, 첨단 안전 및 편의 사양을 탑재하며 더욱 매력적인 패밀리카로 거듭났다며 해당 모델은 올해 선보일 새로운 2019년형 그랜드 C4 스페이스 투어러의 가격은 직물 시트를 적용한 샤인 샤인 트림 4,390만 원, 핸즈프리 테일게이트와 하프레더 시트를 더한 샤인 플러스 샤인 트림은 4,590만 원이다.
모델들과 함께 국내 시장에.
올해 6월 말까지 제공되는 개별 소비세 할인 혜택을 적용할 경우 각 4,342만 원, 4,542만 원이다. 부가세 포함.